오늘 아침 함께 은혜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삼 편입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는 하늘 보좌에서 온 우주 만물을 붙들고 계시고 또 통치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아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 삶에는 많은 어려움들이 찾아오고 또 오늘 시편 기자처럼 멸시를 받을 때, 때도 있고 비웃음을 받을 때가 있기 때문에 이 속에서 우리는 많이 낙담하고 또 슬픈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또 우리 삶에는 환난과 역경이 예기치 않게 찾아올 때도 많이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떤 마음과 자세를 가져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기억하면서 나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하고 또 감사하면서 주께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우리 마음의 눈을 들어서 우리의 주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좋은 분이시기 때문에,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를 구하고 긍휼을 구하면 언제든지 충만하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듯이 종들이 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손길을 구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 됩니다. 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향하는 것이 바로 기도죠. 그리고 우리의 모든 마음을 털어놓고 성령께 붙들려서 성령이 구하게 하시는 것을 구하는 것이 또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 가 있고 또 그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어루만지시고 우리의 삶을 간섭하시고 우리 삶을 움직이신다는 사실을 날마다 체험해 나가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의 마음을, 마음의 눈을 들어서 주께로 향하고 주님과 교제하고 또 성령이 우리 마음을 이끌고 붙들어서 정말 참된 기도를 하게 하시는 그 성령님의 일하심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삶 속에 정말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다리고 또 정말 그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처럼 우리도 우리의 주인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의 시선이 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 어려울 때도 많이 있고 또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느낄 때도 종종 있습니다. 그때에도 정말 우리가 성령의 붙들림을 받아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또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면서 온전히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어려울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우리의 마음 상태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